네, 이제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제 화면은 잘 보이시죠, 그죠? 네, 저희 지난 시간에 우리 뭐 했는지 뭐 기억나실 수도 있고 안 나실 수도 있지만 저희가 그 probability 이론에 대해서 그 챕터 1을 우리가 그 오버뷰를 같이 보고 있고 그 중에서도 이제 챕터 1.4까지 끝을 냈습니다. 이제 마무리 그 챕터 1의 마지막 파트인 1.5는 일반적으로 뭐 여러 가지 시스템에 대한 뭐 추가 시스템에 대한 설명도 조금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커뮤니케이션 시스템을 구축을 할 때 뭔가 그 데이터를 전송하고 뭐 수신하잖아요. 이제 그때 발생할 수 있는 에러나 이런 것들이 당연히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어떻게 대처하는지에 대한 아주 간단하고 뭐 general한 소개 정도를 다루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쉽게 말씀드리면 일단은 우리가 데이터를 보낼 때 뭔가 데이터 그 뭐죠, Transmission 시스템을 만드는데 통신 시스템을 만드는 데 있어서 결국 우리가 송수신을 할 수 있는 거는 그 binary 요 인풋인 거잖아요. 컴퓨터 자체가 1하고 0밖에 인식을 못 하니까. 그죠? 어떤 시그널이 됐든 어떤 메시지가 됐든지 간에 모든 것들은 0과 1이라고 하는 이 숫자로 변환이 돼서 이제 출발을 하게 되고 도착을 할 때 결국 이 코드가 이제 decoding이 돼서 뭐 목소리도 되고 음악도 되고 뭐도 되고 그림도 되고 뭐 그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AI 뭐 관련된 뭐 시뮬레이션을 하거나 뭘 할 때도 이미지 뭐 sensing 이런 것들도 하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도 자세히 보면 결국은 이런 숫자 0과 1이라는 이 숫자들을 조합해서 결과적으로 decision making도 하고 판단도 하고 뭐도 하고 한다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페이지에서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어찌됐건 간에 우리가 어떤 디지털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있어서 핵심적인 거는 이 binary input을 사용하게 된다라는 거가 이제 좀 핵심적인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이제 중요한 거는 근데 이런 그 뭐죠, 이 데이터들을 보낼 때 뭐 잘 보내지면 좋죠. 우리가 하다못해 이제 전기를 뭔가 뭐 발전소에서 우리 집까지 보낼 때도 그 전력 손실이 엄청나게 크거든요. 뭐 다양한 이유가 있겠죠. 이 전선 자체에 그 뭐고 resistance 저항이 있기도 하고 그다음에 뭐 열이라든지 뭐라든지 뭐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이제 그 전류가 가는 도중에 많이 사라지잖아요. 그래서 이 전력 손실을 낮추기 위해서 이제 승전을 한다 그러니까 그 보낼 때 그 뭐고 voltage를 높이 하면 이 그 송전 그 loss가 줄어들거든요. 뭐 이제 이렇게 그 뭐 대체를 한다든지 뭐 이런 방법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데이터를 보낼 때도 다양한 이유 때문에 우리가 보낸 데이터와 수신하는 데이터가 이게 100% 일치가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그런 경우가 뭐 노이즈 현상 아니면 간섭 현상 그리고 signal degradation, 이거는 이제 시그널이 작아진다는 거죠. 뭐 그런 다양한 요인에 의해서 우리가 원하는 그 시그널이 제대로 도착하지 않을 수 있다. 이제 그게 요 페이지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제 이거를 우리가 좀 이제 correction을 해야 되잖아요. 어쨌든 그 의미 있고 reliable한 데이터가 수신되고 송신되려면 이제 그러면은 그걸 위해서 우리가 새로운 어떤 corrective 시스템이 필요한데 이제 그 corrective 시스템을 개발하기 위해서 먼저 조금 알아야 되는 사항이 뭐냐, 이제 error probability라는 개념이에요. error probability 뭐냐면 어쨌든 시스템이 있다면 이게 에러를 발생을 많이 할 건지 작게 할 건지부터 알아야 되는 거잖아요. 뭐 조금밖에 에러를 발생 안 하는데 굳이 우리가 뭐 새로운 시스템을 개발할 필요도 없고 만약에 에러가 많다면 그 에러가 어디서 발생을 하는지, 그럼 어떻게 그걸 줄여야 되는지 뭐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연구하고 또 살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사용하는 이제 term이 뭐 bit error rate, 그러니까 이 비트는 이거 그거잖아요. 디지털 그 가장 그 minimum한 사이즈잖아요. 그죠? 그거에 이제 발생하는 error rate를 BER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다음에 뭐 factor affecting 뭐 BER이라고 하는 뭐 요런 거, signal to noise ratio 뭐 요런 이거는 이제 비율적으로 그 에러가 얼마나 발생하느냐 뭐 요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런 error probability가 높으면 우리가 corrective action을 해야 되고 낮으면 안 해도 되고 이건 결국 우리가 하는 riskassessment랑 똑같다, 그죠? 결국 우리의 목적은 reliable한 시스템을 이제 만들어야 되니까. 그럼 이제 에러의 그 몇 가지 유형을 말씀을 드리자면 요렇게 이제 binary 그 input을 줬어요. 요게 이제 그 송신 측 이제 데이터인데, 근데 그 수신 측에 보니까 이 비트 하나가 이제 원래 0이 가야 되는데 뭐 1이 간 거예요. 이걸 우리가 뭐라 그러면 single bit error라 그래요. 그러니까 한 자리가 에러가 발생을 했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multi-bit error는 뭐냐면 이제 요렇게 메시지에 뭐랄까요? 이제 분량을 보냈는데 한 군데가 아니라 여러 군데에서 이게 에러가 발생을 한 거예요. 그거를 이제 multi-bit error라고 얘기를 하고 Burst bit error는 뭐냐면 이제 연속적으로 에러가 발생을 하는 상황을 얘기해요. 이제 한 군데가 아니라 뭐 두 군데 이상 아니면 세 군데 아니면 뭐 10군데 뭐 등등 해서 이렇게 그 한 구간 전체가 다 에러가 발생하는 이제 이런 형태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뭐 각각의 에러의 종류에 따라서 이제 corrective한 시스템을 개발하는 방법도 좀 다르고 뭐 그렇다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Transmission error를 우리가 이제 확률 여기로 이렇게 나눠보자면은 입실론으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데 결국은 이제 그걸 약간은 이제 수학적인 어떤 다이어그램이나 모델로 만들면 이렇게 표현이 된다 이거예요. 예를 들어 이제 우리가 0을 보냈는데 이게 제대로 가면 0으로 나와야 되잖아요. 그죠? 그죠? 근데 이 0이 나올 확률은 1, 100%에서 이게 에러가 발생할 확률을 빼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에러 확률이 낮으면 낮을수록 이 0에서 이 아웃풋이 동일하게 0으로 갈 확률이 높아지는 거고, 그리고 요거는 에러가 발생을 했을 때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거는 만약에 에러가 발생하면 이게 1로 간다라고 보면 되고, 요 인풋을 이제 1로 넣었을 때는 1로 갈 때의 확률은 1에서 에러를 뺀 거다. 그리고 1에서 0으로 가는 거는 이제 에러를 이렇게 그 이제 뭐죠? 에러를 고려한 것이다. 이렇게 간단하게 우리가 또 도식화를 해볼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요런 게 그 우리가 probability analysis를 할 때 뭐 하나의 fundamental한 그 이론 다이아그램이 될 거고, 실질적으로 이제 그런 것들을 요 에러를 낮추기 위한 방법으로 뭐 다양한 그 이제 방법들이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하는 것들이 이런 binary information이 들어오게 되면 이제 coder라고 하는 뭔가 작업을 해요. 뭐 작업 어쨌든 뭔가 작업을 하고 그다음에 그 binary 채널을 통해서 들어가고 그다음에 보낼 때는 또 decoding이라고 하는 것을 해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메시지가 딱 delivery 되도록 그런 작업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원래 메시지가 들어오고 이거를 그 binary 형태로 바꾸고, 그죠? 그다음에 그게 저쪽에 delivery 되고 그거를 다시 원래의 메시지로 이제 바꾸는 작업을 이제 디코더라고 한다. 그리고 coder와 디코더에는 이런 그 에러 확률이 높게 되면 그거에 대한 어떤 보정하기 위한 어떤 시스템이나 뭐 아이디어가 함께 들어간다라고 보면은 네, 좋겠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이제 예로 그럼 어떻게 이런 것들을 우리가 corrective하게 하냐라고 뭐 질문을 할 수가 있겠죠. 아주 대표적인 방법이 뭐냐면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이 첫 번째 라인의 시그널을 이제 보내야 돼요. 근데 딱 보냈는데 이 코드에서 얘를 세 배 뻥튀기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세 줄의 시그널이, 그러니까 똑같은 그 시그널이 이제 세 번 들어가게 되는 거죠. 들어갔을 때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이 디코더에서 어떻게 하냐면 이게 얘를 비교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얘 세 개가 다 똑같아야 되는데 근데 보니까 뭐 어떤 거는 똑같고 어떤 건 안 똑같아요. 그럼 똑같은 거는 그대로 출력이 되고 안 똑같은 거는 세 개를 보냈으니까 그 좀 그 뭐죠, 이제 그 다수의 시그널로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소수가 에러가 발생했다라고 이제 가정을 하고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보죠. 요게 우리가 보내려고 했던 시그널이 요거였고 다소 노이즈나 에러가 발생을 하더라도 우리가 다시 이렇게 원래의 시그널을 이렇게 그 decoding 할 수 있게 되는 요런 네, 뭐랄까 이 그 뭐죠, 요런 그 작업이 하나의 corrective action이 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이런 우리 뭐 에러 probability나 이런 그 것들을 어디다 우리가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되냐면 실제로 우리가 직접 그 디지털 시스템이나 뭔가 전기 시스템을 개발하지는 않지만 또 위험도 평가라고 하는 것들에 기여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한테 오는 그 어떤 도면이나 뭐 그런 것들이 뭐 이런 식으로 될 거란 말이죠. 전체 시스템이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거기에 구성품들이 뭐 이렇게 이렇게 돼 있다. 그리고 얘네들은 서로 서로 이렇게 뭐 inter connection이 되어 있다. 그리고 뭐 수신은 뭘 하고 송신은 뭘로 하고 이 데이터는 어떤 식으로 주고받고 뭐 등등등등에 대한 많은 이야기들이 여기 뭐 이제 담겨 있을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해야 되는 건 이 뭐 예를 들어 이 배터리 차저에서 이 배터리 컨트롤러로 가는 이 라인에서 뭐 에러 발생하는 가능성은 어떻게 되고 이게 크면은 그럼 어떻게 우리가 그 뭐라 corrective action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 에러가 작으면 우리가 무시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 에러가 발생을 했을 때 또 전체 시스템에 어떤 영향을 또 주는지 뭐 등등 이런 것들을 우리가 세심하게 살펴보고 전체 시스템의 reliability를 이제 평가를 해볼 수 있겠죠. 그리고 특정 부분에 에러가 많이 발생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에러가 전체 시스템에 큰 영향을 미친다 하면 우리는 그 시스템을 뭐 이중화를 한다든지 아니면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뭔가 뭐 에러를 줄일 수 있는 그런 그 뭐 시스템을 추가적으로 뭐 설치할 것을 권고한다든지 뭐 등등 이런 작업들을 우리가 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리고 이제 또 우리 그 지금 그 한국하고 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뭡니까? 이 그 modular multi-level converter 그 개발하는 거잖아요. 그죠? 우리가 개발하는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그게 컨셉이 보면 이런 이 컨버터가 있는데 이 컨버터를 모듈화 시켜서 multi level로 만든다라는 게 컨셉이잖아요. 그래서 소형 컨버터들을 이렇게 직병렬 연결을 시켜서 그걸 구동을 해서 이 voltage를 만들어서 이제 보내는 게 이제 컨셉인 거죠. 이거의 장점은 뭐였냐면 우리가 원하는 voltage에 따라서 이 소규모의 multi-level converter들을 그 작동 뭐 특정 그 뭐 레벨들은 작동시키고 어떤 거는 또 작동 안 시키고 이렇게 좀 그 뭐랄까 flexible하게 우리가 운영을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시스템을 이제 개발을 하는 거잖아요. 거기도 마찬가지로 보면 이런 sub module들이 sub module들 간에 서로 뭐 전력을 주고받고 하는 그 라인이 연결되어 있고 이런 것들이 잘 작동을 했을 때 우리가 필요한 아웃풋들이 잘 나오게 되는데 이런 것들에 뭐 발생할 수 있는 에러나 뭐 어떤 문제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이제 확률 이론을 통해서 또 평가를 해서 그럼 전체 시스템이 어느 정도 reliable한지 그리고 이 reliable한 레벨이 충분히 acceptable한지 아니면 뭔가 추가적인 뭐 안전장치나 reliability를 enhancement 할 수 있는 보조장치가 필요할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평가를 할 수 있게 되겠죠. 네, 뭐 요거는 네, 뭐 그냥 쭉쭉 넘어갈게요. 여기 보면 이건 뭐 직렬로 연결하거나 뭐 병렬로 연결할 수 있다 이런 내용들이고요. 뭐 요것도 마찬가지로 보면 병렬로도 연결되어 있고 직렬로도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죠? 얘네들끼리는 직렬이고 얘랑 얘는 또 병렬로 연결돼 있죠. 그러다 보니까 직렬로 연결될 때하고 병렬로 연결될 때 또 에러나 뭐 이런 문제들이 완전 달라요. 직렬 같은 경우에는 이 중에 라인 하나만 이제 뭔가 잘못되면 완전 시스템 전체가 셧다운 되거나 완전 에러가 발생하잖아요. 근데 병렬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시스템이 이제 죽어도 다른 시스템들은 여전히 그 뭔가를 뭐 메시지를 공급할 수 있죠. 그래서 이 multi-level converter의 장점도 그건 거예요. 실제로 우리가 이 레벨이 뭐 이게 고장이 나서 못 쓰더라도 이 옆에 있는 레이어들 레벨들은 계속 사용을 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뭐랄까 redundancy가 굉장히 좋게 되죠. 대신에 이 같은 라인에 있는 어떤 시스템이 뭐 죽게 되면 이쪽은 직렬로 연결돼 있기 때문에 아마 이 라인은 사용하기가 어렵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배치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reliability analysis를 할 때 단순히 뭐 에러율이 높다 낮다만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것들을 어떤 식으로 configuration을 하느냐에 따라서 전체 시스템의 신뢰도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우리는 이제 좀 연구를 해볼 필요가 있게 되는 거죠.
네, 요거는 그냥 네, summary고요. 네, summary 드립니다. 네, 따로 뭐 추가적으로 얘기를 하지는 않겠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 파트가 이제 요거는 이제 하나의 example인데요. 그런 통신 시스템들을 대표적인 시스템들이 어떻게 있느냐, 뭐 그런 내용들인데, 요거는 이 그림을 보시면 이게 딱 이 우리가 사용하는 인터넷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인터넷 시스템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게 너무 엄청나게 많은 사용자들이 이렇게 이제 동시에 이제 접속을 하게 되고, 그리고 접속을 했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available 한 건 아니고, 이제 이런 큐, 아주 짧은 시간이지만 큐를 통해서 순서가 정해지게 된 거죠. 먼저 접속한 사람 순서대로, 그리고 그 순서대로 이제 서버에 접속을 해서 뭐 사용을 한다. 뭐 그런 이 그 resource sharing 시스템에 대한 example을 또 이 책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또 설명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또 이제 한국 그 기관들하고 이제 하는 프로젝트 중에 AI Passport 프로젝트가 있잖아요. 그게 보면 우리가 디지털 솔루션을 개발하는 건데, 이 디지털 솔루션은 선박과 항구가 서로 실시간 데이터 Transmission을 통해서 뭐 자율 운항을 통해서 선박이 포트에 들어갈 수 있는 어떤 기술을 개발하고, 그다음에 포트의 상황을 실시간으로 인지해서 또 그 선박과 포트의 operation을 향상시킬 수 있는 이제 그런 것들도 다 이제 구축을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이걸 우리가 직접 구축을 하는 건 아니지만 이 시스템을 구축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지금 스터디하고 있는 뭐 데이터 transmission에 대한 컨셉이라든지 에러에 대한 부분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다 녹아 들어가게 되겠죠. 나중에 우리가 그 개발한 기관들이 만들어 놓은 어떤 도면들을 보게 되면 이런 각각의 부품들이 어떻게 connected 돼 있고 어떤 component에서 어떤 component로 어떤 데이터가 송수신이 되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자세히 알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위험도 평가를 수행할 때 그런 시스템 간의 상호 reliability, 에러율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전체 시스템의 안전성을 이제 평가를 해볼 수 있게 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네, 요거는 이제 summary인데요. 네, 따로 뭐 말씀드리지 않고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네, 제 발표를 네,